네, 안녕하세요. 최동석입니다. 아, 오늘은 경제민주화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근데 뭐 대동세상 기본사회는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거니까 간단히 하고, 현대화폐이론 그리고 crypto, 특히 crypto에 대해서 제가 얘기하니까 어떤 분이 crypto에 대해서 설명해 달라고 댓글 쓰신 분도 있고, 또 저한테 메일까지 보내신 분이 있어요. <laughs> crypto 설명해 달라. 이게 뭐냐. 그래서 오늘 아주 기초적인 것만, 이 원리, 이 블록체인의 원리, 어, 제가 어, 컨설팅 하던 회사가 그 중에 하나가 이 cryptocurrency, 그러니까 암호화폐를 만들어내는 회사가 있었어요. 그 회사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하고 많은 얘기를 했고, 내가 가지고 있던 의문을 그분들하고 얘기하면서 많이 풀었고, 아, 이게 이런 거였구나 하는 것을 그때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 내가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전체에 대해서 이렇게 전도사 노릇을 하면서 다니고 그랬습니다. 그 암호화폐가 뭐다 이런 걸 지갑을 열어라. 그럼 내가 조금 주마 이렇게 해서 그랬습니다. 지금도 제 친구들은 가지고 다니는 친구가 있어요. 그때 내가 얼마 줬는데 <laughs> 어, 지난, 지난해인가? 어, 지난해 겨울인가? 하여튼 금년 봄인가 같은, 그래서 만나서 <clears throat> 식사를 했는데 그 생각이 난다 그러면서 자기가 아직도 그거 가지고 있다고. <laughs> 그런데 지금 얼마 됐냐? 얼마 굉장히 많이 올랐지? 그러니까 얼마 됐다고 그런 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어, crypto 얘기를 어, crypto 얘기를 메인으로, 블록체인과 비트코인 그것을 메인 테마로 여러 선생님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이제 관심을 좀 가져라. 이게 우리 한국 사회가 지금 너무 뒤처져 있어서 이거 조선, 조선 말기 구한말을 보는 것 같아요. 나는 이 crypto 세계만 보면 너무 한심해요. 자, 이제 잔소리는 어, 그만하고 어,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독일 교육제도를 한미순 박사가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독일 교육제도에 대해서 어, 저기 이제 시리즈로 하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 독일에 계신 분이죠. 제가 예전에도 몇 번 소개하신데 바쁘신지 이걸 정기적으로 안 하시고 시간 날 때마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지만 하나하나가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어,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까 요 채널에 가서 좀 독일 교육제도도 보고 그 이전에 했던 독일 복지제도가 어떻게 돼 있는지 그걸 시리즈로 쭉 했었거든요. 그것도 가서 보시고, 그래 가서 인사도 하고, 이런 거 이렇게 한국인들도 이렇게 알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는 인사도 하고, 그리고 칭찬도 좀 하고, 그러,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좋아요, 댓글 이런 거 다 달고 그렇게 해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도 하고요. 구독이 이제 천 명인가 천 몇백 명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하여튼 몇만 명은 돼야 되는데 꼭 구독하시고 이렇게 어, 좋은 정보를 우리 한국인들에게 가르쳐 주느라고 고생 많이 하시는 우리 한미순 박사님에 대해서 어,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이게 엊그제, 그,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어, 독일은 우리보다 시간이 한 여덟 시간, 일곱 시간 늦어요. 그러니까 어제, 어, 독일 교육제도에 대해서 첫 번째로 하고, 그 다음에 시리즈로 아마 하려는 모양입니다. 한국 교육과의 차이점이 뭔지, 그 다섯 가지가 뭔지, 아이를 낳아 키우고 쉽게 만드는 독일 교육 정책, 초저출생이 부른 국가적 위기, 독일의 답을 묻다. 이런 좋은 제목으로 이렇게 강의를 하니까 그 짧아요. 또 십팔 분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나처럼 뭐 한 시간씩 하거나 <laughs> 삼십 분을 넘게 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나도 지금 삼십 분 조금만 넘, 넘기려고 그러는데, 아, 그게 그렇게 마음대로 버릇 때문에 마, 마음대로 안 되는데 하여튼 짧게 오늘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셔서 많은 걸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팔십 년대 <laughs> 유학할 때 독일제를 수입하자. 그 세 가지를 수입하자 그랬어요. 나 생각했어요. 첫 번째는 교육제도, 두 번째는 의료 서비스, 의료제도, 그러니까 보건 건강 이런 의료제도, 세 번째가 주택, 주택, 독일 주택 시스템, 그리고 주택 공급. 그러니까 집값이 싸. 그때 한국과 비교하면 한국은 못 사는 나라였잖아요. 팔십 년대만 해도. 그런데 독일보다 집값이 비쌌어요. 그때 독일 집값이 싸. 어떻게 이렇게 싸지 얘네들은? 그랬는데, 어, 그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그게 주택제도, 교육제도, 의료제도 이런 것을 세 가지 독일제를 수입하자 이랬는데, 의료제도는 우리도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 그리고 또 주택도 뭐 이제 값이 많이, 독일도 주택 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이십일 세기가 돼가지고 많이 올랐는데 그래도 뭐 한국보다는 좀 싸요. 어쨌든 간에 우리 의료제도만 많이 좋아졌고 우리 교육제도와 이 주택제도는 이거 엉망진창입니다. 그래서 꼭 배워야 할 것이 있으니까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 기본사회, 기본사회라는 이 책자, 이 책자가, 저는 이제 책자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어디서 만들어진 거냐면 민주연구원에서 만들었어요. 이 기본사회. 이 기본사회는 어디에 가면 이게 있느냐? 민주연구원 홈페이지가 따로 있는데 그 중앙당 홈페이지, 그러니까 어, 중앙당 홈페이지와 연동이 돼 있어요. 근데 민주연구원을 따로 치면은 그, 그게 나옵니다. 민주연구원이. 그래서 민주연구원 어디에 가냐? 정책자료실로 가요. 그럼 정책자료실에 가면 이거 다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거기 좋은 정책이, 이게 저기 이한주 교수가 원장이 됐잖아요. 그 민주연구원이 이한주 원장이 취임하고 나서 작년, 작년 봄에 취임했을 거예요. 그게 일 년 넘게 그 와 있다가 지금은 이제 국정기획위원회 위원장이 됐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아마 그 정식 개소식을 하고, 어, 굉장히 큰 조직인데 국정, 어, 국정기획위원회, 국정기획위원회죠. 에, 그래서 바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정책자료실에 들어가면 지난 일 년 동안 만든 이 그 연구 페이퍼들이 굉장히 좋은 게 많아요. 수준 높게. 그리고 또 누구나 아, 읽을 수 있게 쉽게 많은 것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한주 교수가 그 민주연구원에서 연구원장을 하면서 어, 이런 기본사회에 관한 컨셉이라든지 에너지 고속도로를 어떻게 해야 한다든지 하는 이런 전문가들 이야기도 있지만, 이 기본사회, 기본소득과 관련된 것은 이한주 교수가 사실은 <clears throat> 이재명 대통령에게 그런 아이디어를 줘서 이걸, 이 문제를 한국 사회에 퍼지도록 그렇게 한 장본인이거든요. 그래서 기본사회에 관한 핸드북을 아주 얇게 이렇게 만들어서 했는데 거기 가서 다운받으면 됩니다. 다운받아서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어, 이한주 교수가 민주연구원장으로서 이렇게 앞에 쭉 쓴 글 보면 이게 철학적으로 어떤 또 학문적 백그라운드가 어떤 것인지를 알 수 있게끔 써놓고, 뒤에는 이 핸드북처럼 이렇게 내, 내란, 내란 있잖아요. 이거 최근에 나온 거예요. 내란으로 무-, 그 무너진 기본소득, 기본, 기-, 기본, 그러니까 기본적인 삶을 보장하는 사회. 그러니까 헌법 가치에 충실한 민주헌정, 풀뿌리 민주주의, 그리고 기본사회는 성장해야 돼요. 기본사회는 성장하는 것이고, 기본사회는 기본적으로 그래서 복지예요. 오늘 경제와 관련된 이야기라 어, 여기 있는 거는 제가 뭐 강의할 필요도 없고 여러분들이 가서 다운받아서 보면 되고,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방향 또는 지향점이 어딘지 그것을 알 수 있게 해주는 좋은 자료들이 이 민주연구원 홈페이지에 가면 많으니까 가서 자료를 뒤져보고 연구 보고서도 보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